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달자샵의 튼튼한 액세서리 연결고리는 DIY 비즈 목걸이와 팔찌에 완벽합니다. 다양한 색상으로 실용적이며 꼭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14K 잠금고리와 연결고리로 완벽한 액세서리 변신. 섬세한 고객 서비스와 귀여운 포장까지 대만족하며 추천합니다. 잃어버린 팔찌도 이제 걱정 없어요. 3위입니다. 써지컬 잠금 마감이 포인트인 클래습 액세서리 부자재. 합리적인 가격에 마음에 쏙 드는 아이템을 찾아보세요. 2위입니다. 포에이실버925 목걸이 연결고리는 알러지 걱정 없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 스타일의 다양성을 더해주는 좋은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실버 925은 목걸이와 팔찌에 어울리는 멋진 연결고리 세트. 저렴한 가격에 품질도 뛰어나니 꼭 확인해보세요.